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 이름은요, 보리입니다. 이름은 보리라 하고요. 어, 보리의 보호자께서는요, 어, 보리가 무지개다리 건너는 마지막 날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었을까라는 어, 질문하고요. 지금은 어디에서 지내고 있는지, 그리고 수술했던 자리는 아프지 않은지, 그리고 유골함, 네, 유골함을 먼저 살던 동구 쪽에 날려도 괜찮은지, 환생에 대한 계획이 있는지, 그리고 요청의 말, 네, 이렇게 남겨주셨거든요. 음, 사망한 지, 어, 이제 얼마 안 돼요. 일주일 좀 넘었으려나? 칠, 칠 일인가로 제가 본 것 같은데, 네, 한 일주일 좀 넘었네요. 음, 기본적으로 제가 알고 있기로는요, 이제 사망한 지 얼마 안 된 경우는, 어, 제가 그 당시 그 영을 한 번도 만나본 적은 없거든요. 사망, 제가 알고 있는 이 정보는요, 이제, 음, 책을 통해서 알 거기도, 알기도 하지만, 어, 아이들이, 예, 약간 한, 한 군데, 뭐랄까, 좀 약간 건너서, 한 군데 건너서 아이에게 전해준, 네, 사망한 아이들이, 별이 된 아이들이 전해준 얘기를 통해서, 아, 정말 그게 맞구나라고 알게 된 부분이거든요. 사망한 지 얼마 되지 않으면요, 집에 머물러 있어요. 보통 짧게는 뭐 삼 일, 삼, 사 일, 네, 그리고 보통 한 일주일 이상, 그리고 최장 뭐 한 달 가까이, 네, 한 달 이상 넘기, 넘기지는 않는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아직도 제가, 어, 이거를 확신 있게, 확신, 제가 본 것을 얘기하면 더 좋은데, 한 번도 그 영을 보지 못했거든요. 영과 아이가 함께 있는, 집에 함께 있는 것을 제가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집에 머물러 있는 거는 제가 몇 번을 봤거든요. 아이들이 아직 집에 머물러 있는 상태인 거는 몇 번 봤기 때문에, 아, 정말 책에 있는 대로 아이들이 사망해도 집에 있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었거든요. 그 이후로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정말, 어, 집안이 아닌 다른 곳에 있다라는 것을, 어, 제가 교감하면서 봐왔기 때문에, 아, 정말 책에 있는 내용이, 어, 맞구나라고 저는 이제 그렇게 습득을 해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마음 같아서는 그 영, 인도해주는 수호령을, 어, 한 번도 집에서 만나본 적은 없어요. 무지개다리 건너서는 몇 번을 제가 봤는데요. 한 번도, 어, 이 집에서 같이 있는 영은 보지 못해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음, 제가 이제 교감을, 이 상담 신청을 처음 받았을 때 어쩌면 이 아이는 아직 집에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네, 먼저 들었습니다. 지금 어디에서 지내고 있니? 이 두 번째 질문에 읽어봤을 때, 아, 어쩌면 아직 집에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아, 보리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보리는 이제 아까 나열한 그 질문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지 또 한번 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보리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장면은요, 통로, 네, 좁은 거실 통로가 먼저 눈, 눈에 들어와서, 아, 집이구나. 음, 내가 생각했던 대로 아직 집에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를 보고요, 확인하고 왔다 갔다 합니다. 깊, 뭐랄까, 어, 왔어 하고 저쪽 보다가, 아, 빨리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쪽을 시선을 놓치고 싶진 않은데, 예, 나도 봐줘야 되기 때문에, 예, 왔다 갔다 지금 중간에서 이러고 있는 아이를 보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아이의 얼굴을 살펴보니까요, 기쁜 거 반, 슬픈 거와 안타까움, 네, 그것들이 같이 미묘하게 지금 있어요. 기쁜 이유는 자기 자신 보리의 마음을 전할 수 있게 되어서 기뻐하는 것 같았습니다. 예, 내가 전해줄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계속 엄마를 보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네, 보리의 눈망울이 보여요. 아, 지금은요, 지금은 제가 많이, 어, 무뎌졌다 할까요? 그나마 많이 무뎌져서 이 정도인데요. 처음에 아이들 우는 거를 봤을 때는 정말 엉엉 울었어요. 그때 당시는 이제 공방을, 제가 나무 공방을 운영할 때인데 엉엉 울었어요. 지금도 보리가 이렇게 앉아서 엄마를 바라보는 그 시선을 볼 때, 어, 그 눈망울이 그렁그렁 하거든요, 아이 눈에. 그럼 보면 저도 너무 마음이 아픈 거죠. 너무 마음이 아파요. 아이는 지금 엄마를 바라보면서 눈물을 그렁그렁 거리고 있습니다.
어쩌지 못하니까 그냥 바라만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말 붙이기가 약간 어려워요. 네, 그런 뭐 아이가 막 안타까워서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바라만 보고 있을 땐요, 말 붙이기가 사실 좀 그래요. 그냥 잠깐 조금, 네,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 날에 엄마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엄마가 그 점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하시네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우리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그냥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라고 합니다. 나 그냥 집으로 가면 안 되나요? 내가 있는 곳은 여긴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그냥 집에 있으면 안 돼요? 네. 아이는 그냥 집에 있고 싶어 했어요. 그냥 집에만 있, 집으로 가고 싶어 했어요. 두 번째 질문을 물어봤습니다. 음. 두 번째 질문은 아직 어디 있는지라는 질문을 주셨거든요. 음, 지금은 어디서 지내고 있니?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음, 네, 지금 현재 아이는 집에 머물러 있습니다. 여기저기 조금씩 앉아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아마 지상에서 삶을 그대로 똑같이 뭐 이렇게 행하고 있을 거예요. 단지 틀린 거라면, 네, 엄마가 없어도 집이 빈 집이어도, 네, 똑같이 그렇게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사망한 아이라고 해서 특별히 다르게 행동하진 않을 거거든요. 아이는 그렇게 모든 것이 이젠 됐어, 이젠 괜찮아 하는 마음이 들 때까지요, 머무르고 있을 겁니다. 물론 떠나야 한다는 것도 아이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네, 지금 제가 옆에서 이젠 떠나야 돼 라고 등 떠밀 필요는 없기 때문에요. 그냥 가만히, 네, 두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수술 자리는 아프지 않니? 라고 물어보셨거든요.
네, 아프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자욱도 없어요. 단지 기억만 있을 뿐입니다 라고 하네요. 육체에 대한 기억이 중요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나는 그것보다 훨씬 더 높아요 라고 합니다. 어, 고귀하다, 위대하다. 네, 나는 지금의, 어, 이전에 가졌던 육체보다 훨씬 더, 네, 고귀하고 위대하고 확장되어 있고, 이런 뜻으로 감정적으로 제가 전달받았거든요. 몸이 가벼워요. 모든 것이 선명합니다. 난 완벽하게 완전해요 라고 합니다. 최고에 머물러 있어요 라고, 네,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아, 유골함. 네, 유골함을 엄마가 먼저 살던 동구에, 어, 뿌려줘도 되겠니? 라는 질문을 주셨거든요. 아이에게 똑같이 물어보았습니다. 난 엄마 곁에 있으니 마음 놓으시고 뿌려주세요. 슬퍼하지 마세요. 난 옆에 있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뿌려주는 그날 그때에도 난 엄마 옆에 있을 거니까요. 네, 저에게 이렇게 전해주었습니다. 보통 아이들은요, 유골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아요. 네, 제가 이태가, 어, 일 년 넘게, 네, 계속 사후교감을 굉장히 많이 한 편이거든요. 다른 레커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사후교감을 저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했기 때문에 제가 경험상 아이들은, 네, 유골에 대해서 애착을, 애착, 애착도 없어요. 사실은 거의 무신경하다 할 만큼 관심이 거의 없거든요. 오로지 견주만, 부모님들만 이제 아이, 아이였기 때문에 마음을 쓰는 건데요. 네, 슬퍼하지 말라 합니다. 그리고 뿌려주는 그때에도 엄마 옆에 있을 거라 합니다. 환생에 대한 계획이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준비할게요 라고 대답을 굉장히 빨리, 네, 빨리 들었어요. 그래서, 음, 그럼 엄마에게 내가 환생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 전할게 라고, 네, 이 대답은, 대답을 빨리 들었어요. 굉장히 뭔가 잘 알고 있다라는 느낌도 받았고요. 음, 그래서 환생에 대한 준비 시작할 것 같고요. 네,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보리가 힘들었을 텐데 엄마가 눈치 못 채고 지켜주지 못해서 너무 미안하다고 하셔라고 전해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거든요. 엄마를 탓하지 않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는 내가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신 거니까요. 엄마가 날 지켜주지 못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저와 함께, 저와 함께하는 순간부터 엄마는 날 언제나 옆에서 지켜주고 계신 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더 힘껏 지켜주려고 애쓰셨고요. 엄마는 마지막까지 절 지켜주신 거예요. 저 떠나는 날까지 함께요. 네, 이렇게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엄마가 많이 사랑하고 보고 싶다고 그렇게 전해달랬어. 아프지 말고 꼭 다시 만나자고 하셔. 네, 이 말도 전했습니다. 아, 대답은요. 전 언제나 엄마가 그랬던 것처럼 옆에 있을 거예요. 육체의 그릇에 있지 않게 아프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저의 아픈 모습을 기억하지 않아도 돼요. 난 이제 그 고통에 있지 않으니까요. 꼭 만나자고 하신 말 기억할게요. 네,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요. 이 아이는 점점 희미하게 사라져갑니다. 네, 사라져가요. 아마 무지개 다리를 건너오고 있을 겁니다. 네. 음, 그 여러 생각이 저도 들기는 하는데요. 일단은 잘 건너갔고요. 음, 고통이 있지 않다라는 거 꼭 알려주고 싶어 했고요. 네, 엄마가 만나자고 하신 말 기억한다 하고 환생에 대한 준비도 어, 시작할 것 같고요. 사실 네, 힘들어 하실 건 없어요. 내용 중에. 내가 물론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게 무슨 힘이 되겠어요. 그렇지만 아이 마음은 그래요. 제가 듣는 거, 감정적으로 받는 거 이런 것들을 전해줄 때는요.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지만요. 구독자분들도 어느 분 한 분도 저를 아는 사람이 없어요. 하다못해 제 동생도 제가 에코라는 거 하는지도 모르니까요.
어, 제가 이런 뭔가를 지어내거나 어, 말주변이 굉장히 없는 사람이에요. 정말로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방송이라는 것을 통해서 말로 전해줄 수 있는 건요, 내가 한 말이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런 걸 뭔가를 지어내거나 어, 했다면은 아마 못했을 거예요. 네, 내가 한 말이 아니니까 던질 수 있는 거예요. 네, 내 책임이 아니니까. 모든 말, 들은 말, 네, 아이들이 한 말은요, 음, 약간의, 약간의 뭐랄까, 살은 제가 붙였을 수 있어도 그 원뜻은 변하게 제가 옮겨본 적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 너무 슬퍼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겁니다. 네, 그리고 아이를 만나기 위해 네, 천천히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